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효과적인 학습 전략과 습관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공부를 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입니다. 계획과 목표 설정. 명확한 목표 설정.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 주에 읽을 챕터나 이번 학기에 얻고자 하는 성적 등을 구체적으로 정합니다. 시간 관리. 일간, 주간, 월간 계획표를 만들어 시간 관리를 체계적으로 합니다. 중요한 과제나 시험 일정을 미리 파악하고 계획에 반영합니다. 우선순위 정하기. 해야 할 일들을 우선순위에 따라 정리하고 중요한 과제부터 먼저 해결합니다. 학습 환경 조성. 편안한 학습 공간 마련. 조용하고 편안한 공부 공간을 마련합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치우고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휴식과 집중 시간 균형. 일정 시간 공부 후 짧은 휴식을 취합니다. 예를 들어 오십 분 공부 후 십 분 휴식을 취하는 식으로 집중력과 휴식을 균형 있게 유지합니다. 학습 방법. 적극적 학습. 수동적으로 읽기보다는 노트 필기, 요약하기, 질문 만들기 등의 적극적인 학습 방법을 사용합니다. 반복 학습. 주기적으로 복습하여 배운 내용을 반복해서 기억에 각인시킵니다. 예를 들어 일 일, 일주일, 한 개월 단위로 복습하는 스케줄을 잡습니다. 다양한 학습 도구 활용. 교과서, 참고서, 온라인 강의, 플래시카드, 학습 앱 등 다양한 학습 도구를 활용하여 학습 내용을 다각도로 이해합니다. 문제풀이 연습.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실전 감각을 키우고 이해도를 높입니다. 오답 노트를 만들어 잘못된 부분을 반복해서 복습합니다. 습관과 태도. 꾸준한 학습 습관 형성. 하루에 정해진 시간 동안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을 형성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태도 유지. 공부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스스로에게 동기부여를 합니다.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세우고 달성할 때마다 자신을 칭찬합니다. 건강관리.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으로 운동하여 신체 건강을 유지합니다. 운동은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여 뇌가 충분히 휴식하고 재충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하루 칠십팔 시간의 수면이 권장됩니다. 건강한 식습관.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특히 뇌 건강에 좋은 음식 견과류, 생선, 과일 등을 섭취합니다. 도움받기. 도움 요청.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선생님이나 친구에게 질문하고 도움을 받습니다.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함께 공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피드백 수용. 시험이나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이를 바탕으로 개선점을 찾아 노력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해소. 공부 중 스트레스를 받으면 적절한 방법으로 해소합니다. 취미생활, 명상, 산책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고 꾸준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맞는 학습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